정치가 바를 정자에 다스릴 지혜예요. 바르게 다스린다. 정치를 누가 해야 될까요? 누가 해야 될까요? 정광 목사님, 제가 지난 겨울에 미국에 가니까 왜 정광 목사님 목사이신데 정치하시냐고 제가 들을 때 좀 정광 목사님 정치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광 목사님이 정치를 하시면 아마 10년 전쯤 대통령 되셨을 겁니다. 정광 목사님은 그릇들을 몰라요. 이분이 정치를 도와주시기만 했죠. 정말 광화문에서 5년 동안 다들 침묵할 때, 비겁하게들 말들 못할 때, 시퍼런 그런 정권을 향하여 맨몸으로 외치고 외칠 때, 싸울 때 다 침묵하던 사람들, 겨우 정권 바꿔놓으니까 혜택은 다 자기들이 누리면서 비겁한 정치인들, 우파 정치인들, 그렇게 하는 게 정치인가요? 바르게 다스린 정치에 아닙니다. 이건 뭔가요? 오치도 아니고 뭔가요 그거? 정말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광 목사님 정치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바로 여기 여의도 정치의 한 복판에 우리 개소식 이 시간 하는데, 이제 우리 정광 목사님 정말 목사님으로 선지자를 하나님 말씀 전하시지만은 정말 대한민국 좀 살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싸우셨대, 지금까지 일하셨대, 여러분 함께 하셔서 대한민국 여기까지 그래도 하나님께서 살려주셨는데 이제 정식으로 대한민국 싸우기 위하여, 살리기 위하여 이제 투사로 전사로, 지난번에 우리 박찬종 의원님께서 개회 선언을 하실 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파 정당에는 전사가 없다고.
맞아요.
여러분 다 공감하시죠? 전사가 없습니다. 좌파에는 투사들이 있어요.
맞아요.
싸울 줄 알아요. 그들은 태생이 원래 싸우는 게 그들의 본업입니다. 하지만은 우파에는 제대로 싸우는 사람이 없어요. 5.18 지금 뭐 기념식 뭐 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그것은 싸워야 될 그러한 주제이지 가서 굽신거릴 주제인가요?
맞습니다.
싸우질 못하는.
정말 자유통일당, 이제 새로운 시작이 정치, 앞서서 우리 고영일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종교 분리에 대한 오해입니다. 성경에 제가 어려서부터 저희 어머님께서 제가 말이 깨우쳤을 때 처음 외우게 한 것이 주기도문입니다. 그때부터 늘 가정에서 예배드리면서 어머님께서 성경 한 장씩 읽어주셨어요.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60여 년 동안 성경 읽었는데 성경에 신자들이, 목사가, 선지자가 정치하면 안 된다는 말은 제가 60여 년 동안 읽기에는 없습니다. 누가 하는 얘기예요? 누구에게 듣고 하는 얘기예요?
좌파들 북한.
종교 분리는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 정부가 교회 탄압하지 말라고, 세금 부과하지 말라고 해요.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니까 세상의 왕이, 영국 왕이, 미국의 대통령이, 세상 정부가 수장되지 말고 목사님들 임명하지 말라는 그것이 종교 분리예요. 1919년 3월 1일에 3.1 독립 만세운동이 있었을 때 그게 정치인가요? 그게 정치라면 정치해야죠. 대한민국을 바르게 다스리기 위하여 해야 되겠죠. 우리가 1919년 3월 1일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하여 함께 뛰쳐나가서 대한민국 만세를 외쳤던 것처럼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억울하게 악하게 지배하고 있던 일제를 향하여 항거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우리는 주사파 좌파 세력을 향하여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하여 북한의 2500만 동포 살리기 위하여 다시 한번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싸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